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남북경협주 제가 6월 30일장 종료되면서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자, 오늘 대아티아이에서 나온 이런 현상. 자, 이거 아랫꼬리가 뭔가 이상하죠. 근데 지금 거래량이 이게 지금 15분봉인데 순간적으로 아랫꼬리 달았다 다시 올라왔는데 이거 여러분들 1분봉으로 쪼개서 보잖아요. 1분 만에 떨어졌다 다시 올라오는데 요 1분 동안에 거래 대금이 4억입니다. 4억이에요. 순간적으로 5.95% 빠졌는데. 그러면 아니 누가 4억 정도로 그냥 시장가로 던져버린 거야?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서 누가 시장가로 저렇게 던지겠어요? 지금 다른 남북경협주도 이런 움직임이 없는데 대아티아이에서만 유독 갑작스럽게 한번 현상이 일어납니다. 심지어 그 다음 1분봉 그냥 제자리 걸음이에요. 그러니까 1분 만에 그냥 이게 돼버린 거야. 그래서 엄연히 말하면 1분도 아니죠. 몇 초 만에 벌어진 일인데 지금 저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는 이유는 미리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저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물량을 해소할 수 있는 바로 그러니까 5%가 빠지는데 거기에 대한 매수대기가 미리 걸려있다 거기다 물량 던져가지고 지금 여기서 흡수해버린 건데 한마디로 물량 이동 현상이 잡힌 거죠. 네, 지금 대아티아이에서 지금 그게 지금 현장이 잡혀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렇게 걸리는 경우는 이제 순간 이제 계좌 이동이라고 생각해요. 거의 A라는 계좌에서 B 계좌로 물량을 이동하기 위한 이제 방책으로 사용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대아티아이 막상 어때요? 지금 개인이나 외인 쪽 물량 이동한 거 보면 사실 별거 없죠. 사실 별로 이동이 없어. 예, 그런데 창구 보면은 던진 건 이쪽이에요. 던진 건 키움증권에서 물량이 갑자기 꽝 하고 쏟았어요. 한 번에 쏟아졌는데 소화한 건 어느 쪽이냐? 이쪽이에요. 신한 쪽에서 갑자기 6분에 거래 한번 터졌죠. 그 다음에 11분 되니까 갑자기 순간 거래량이 9만 주가 잡힙니다. 순간 거래량 9만 주 잡혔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상하다. 6분에 했는데 왜 11분에지? 이때서야 공개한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5분 안에 눈치채면 안 되잖아요. 거래가 터지자마자 우리가 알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일부러 좀 늦게 보여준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거 1분봉 보면은 여러분들도 느끼실 거예요. 이미 6분이나 이럴 때는요. 지금 거래량이 저 정도가 안 나옵니다. 예, 6분 넘어서 11분 가까이 돼가지고 떴는데 11분에는 애초에 거래량이 1만 주밖에 없어요. 그럼 사실상 여기서 키움이 던진 거 신한이 받았다. 이렇게 되거든요. 맞잖아요. 11분에는 거래량이 9만 주가 안 나왔는데. 예, 근데 이때는 나왔잖아요. 이때는 순간적으로 7만 9천 주 나왔고 바로 그 다음 봉에서 지금 나온 게 거래량이 5만 주니까 지금 이때 키움에서 던진 물량을 신한에서 받아갔다. 자, 그런데 지금 이런 거래를 해가지고 얘네들이 이득을 볼 수 있는 구조가 뭐냐? 자, 여러분들 뭐 순간적으로 지금 요거 1분봉 체크해서 지금 이런 자리에다가 매수대기 걸어놨다가 사진 분들 뭐 계실 순 있지. 계실 수 있는데 이 주봉으로 봐도 아래꼬리가 꽤 세거든요. 주봉으로 봐도. 근데 여기서 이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가 나옵니까? 안 나와요. 그러면 그냥 일부러 시간 맞춰놓고 매수대기 미리 먼저 걸어놓고 물량 털었다. 그러니까 본인들은 본인들이 판 가격에 본인들이 사갔으니까 문제가 없죠. 누가 뭐 클릭미스 같은 걸로 시장가로 막 막 4억씩 3억씩 때렸겠습니까? 아무리 실수가 나와도. 그리고 그거를 받아줄 매수대기가 마이너스 5 안에 있었다고요? 지금 여러분들 어물만에서 지금 거래 대금 64억밖에 안 나오는데 일 거래량이 거의 뭐 10분의 1이 넘잖아요. 10분의 1이 넘어요. 거의 15% 가까이, 일 거래량이 15% 가까이가 단 1분 만에 거래가 됐는데 아래쪽에 매수대기가 걸려 있었다고? 그것도 5% 안쪽에서 매수대기가 걸려 있어서 소화된 다음에 곧장 다시 되돌림으로 올라왔다. 자, 여기서 1분 거래하고 그 다음 시작이 여기에요. 여러분들. 그냥 순간적으로 갭으로 4%가 떴다고. 4% 안쪽에는 호가장이 텅 비어 있었는데 거기에 누군가가 매도 물량이나 매수 물량 걸기도 전에 다시 들어 올리는 방식을 채용했다. 여러분들 근데 지금 딱 볼까요? 뉴스? 뭐 엄청난 악재가 있으면 가능하죠? 엄청난 악재가 있으면 충분히 내려갈 수 있죠. 아무것도 없어요. 뉴스 나온 거 지금 남북경협에 대해서. 그리고 악재가 있었더라면 뭐 아난티나 뭐 신원 같은 종목들도 그 시간대에 뭔가 있었어야 되지 않나? 예, 같은 시간대에 뭔가 이런 말도 안 되는 움직임이 있었어야 되잖아요. 없죠. 전혀. 신원도 없습니다. 오히려 그냥 신원하고 아난티는 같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 대아티아이만 비슷한 움직임 보이다가 순간적인 이동 한 번만 나왔다. 자, 여러분들 이거 안에 아무도 없는데 저런 현상이 일어나겠습니까? 남북경협주에서. 그러니까 아무도 없는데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 그냥 억지로 지금 이쪽 구간에서 물량 한번 이동 나왔다라는 거는요, 여러분들 지금 저 자리에서 물량을 받은 애들은 어쨌든 지금 같은 쪽에서 이동을 했건 A가 B한테 준 거건 간에, 그러니까 A가 A한테 넘긴 거건 A가 B한테 넘긴 거건 간에 이 물량을 받은 쪽은 지금 이쪽에서 물량 옮긴 거를 수익 실현할 수 있는 상승장이 나올 거다라고 판단하니까 옮겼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려갈 것 같은데 누가 받겠어요? 만약에 여러분들 대아티아이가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면 여러분들 이쪽에서 진입하시겠어요? 물량 받겠어요? 누군가 매도했을 때? 안 받는다고. 절대 안 받아요. 저도 안 받아요. 그럼 뭐겠습니까 이거 지금 이런 식의 움직임이 남북경협주, 그것도 남북경협주가 불 붙을 때도 아니야. 조용할 때. 지금 요 근래 남북경협주 조용하거든요. 지금 움직임 별로 없고 거래량 별로 없잖아요. 조용하거든요. 조용할 때 한방처럼 거래를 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남북경협주가 재출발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그리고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에서는요, 다른 남북경협주랑 조금 틀려요. 어떤 게 틀리냐면, 자, 1번 아니면 2번이라고 제가 말씀드리죠. 대장 아니면 부대장이라고. 대장 아니면 부대장이에요. 이거 나중에 몇 거래일 지나잖아요. 자, 몇 거래일이에요, 여러분들. 자, 한 10거래일만 지나가도 지금 요 아래 꼬리 생긴 이유를 몰라요. 그냥 여기서 지지받았구나. 그냥 이렇게 판단돼 버린다고. 심지어 주봉도 어때요? 그냥 아예 위치 자체가 어디서 멈췄어요? 그냥 기준선에서 딱 멈춰버리잖아요. 여기까지 매수대기 걸어놓고 받아버리니까. 나중에 이거 주봉 들어 올려지면은 아, 여기서 지지 딱 받고 올라가는구나. 이렇게만 보인다니까, 우리한테는. 우리한테는 이렇게만 보여요. 사실 이때 어떤 움직임이 순간적으로 나왔는지에 대해서 사실 기억도 잘 나지 않습니다. 너무 순간적으로 지나갔고 여러분들도 하면 이미 끝났어 상황이.
예, 그냥 내가 지켜보고 있었어. 이거 계속 내려가다가, 아니 그러니까 일본봉으로 봤을 때 이렇게라도 올라왔으면 말이 돼요. 이건 말이 되죠. 이럴 수 있지. 순간적으로 누가 좀 물량 좀 매도하고 싶어가지고. 근데 이건 아니지. 이거는 누가 봐도 고의성 다분한 거죠. 그런데 위치적으로는 위험한 위치를 건드리지 않는다라는 거. 지금 이게 포인트입니다. 예, 절대 위험한 자리 안 건드리고 있어요. 절대. 지금 4시간 봉으로도 어때요? 지금 61선에 딱 걸리죠. 일정 구간 안에서만 받아냈다. 그러면 이제 남북 경협주가 다시 한번 위쪽으로 이동할 가능성을 우리가 어느 정도 보고 있어야 됩니다. 이제 남북 경협주가. 왜냐하면 지금 대장주에서 저런 모습이 나왔다라는 거는요. 뒤따라가는 종목들은 지금 어느 정도 포지션이 지금 대장주랑 포지션이 다르다는 제가 계속 안내 드렸잖아요. 사실 아난티나 신원은요, 대아티아이랑 비교했을 때는 엄연히 말해서 자리가 대아티아이만큼 좋진 않아요. 대아티아이만큼 좋진 않아요. 대아티아이는 완전히 매물벽 아래 딱 세워둔 거거든요. 그냥 이거 돌파하면서 끝내버리려고. 그래서 고점 타점 높게 잡은 그냥 전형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대아티아이인데, 그래서 대아티아이가 1번 아니면 2번 자리 계속 유지할 거다라는 의견을 제가 계속 내고 있는 거고, 여기서 이렇게 다급한 움직임이 나왔다. 제 개인 투자자님들 눈에 보일 정도였습니다. 뭐 물론 이제 뭐 창구 분석에서야 뭐 몇 분 늦게 나왔지만은 그걸 누가 속아. 솔직히 그 시간대 그 거래가 안 나왔는데 앞쪽 거래가 그때 나온 거지. 근데 이런 식으로 그냥 눈에 보이게 움직였을 때는 아, 이거 뭔가 있구나. 딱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애초에 이 남북 경협주는요, 제가 섹터라는 표현을 쓰긴 하지만 거의 테마성으로 움직인다고 보셔야 돼요. 거의 테마성이에요. 아니 여러분들 이게 뭐 주도 섹터 움직임 아니잖아요, 솔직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남북 경협주 선택하신 것도 서서히 우상향해서 이걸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저 역시 지금 이걸 기대하고 남북 경협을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그냥 여기서 뉴스와 동시에 한번 크게 쏴주는, 근데 대신에 이거 하나만큼은 진짜 어때요 여러분들? 뭐 어떤 테마가 따라와요 이거를? 남북경협주 아무도 못 따라와요. 진짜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진짜 몇몇 말도 안 되는 진짜 뭐 거의 페이퍼 컴퍼니 수준의 작전주 빼면은 남북경협 수준으로 빠르게 올라가고 빠르게 승부 볼 수 있는 섹터는 없습니다. 예, 테마성으로 제일 진짜 화끈한 테마예요, 엄연히 말하면. 근데 이 화끈한 테마에서 지금 저렇게 움직임이 나왔다. 근데 흔히들 이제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말하는 게 뭐 주포 나갔다라는 말 하는데, 과연 주포 나갔는데 저렇게 움직이겠습니까? 주포가 없는데 계좌 이동을 한다. 그러니까 아무도 관리하는 사람이 없는데, 아무도 관리하는 사람도 없고 아무도 쳐다보지 않는 남북 경협주, 그것도 대장주의 자리 제일 잘 잡은. 자, 여러분들 이 부분 꼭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남북경협주 영상 제가 요 근래 뭐 이제 한전기술부터 시작해서 이 영상 저 영상 촬영이 많다 보니까 제가 남북경협주 이제 간혹 올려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남북경협주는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나 여기서 기다리는 게 너무 지루해, 아 답답해, 아 근데 그러실 수 있어요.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좀 짜증나긴 해요 사실. 예, 좀 뭐 이런 식의 움직임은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 짜증나긴 해요. 그런데 이 전반적으로 거래량 터진 자리를 안 건드려요. 예, 거래량 여기서 한번 빵 하고 터트렸잖아요. 안 건드려요 이거를.
신원도 마찬가지야. 신원은 기존에 좀 높게 올라갔던 구간 있잖아요. 거래량 연달아 터진 거 있죠. 매물의 수봉 다 뛰어났죠. 눌렸죠. 이제 여기서부터 남북경협주 재출발한다 했을 때 올라갈 때 거래량 보세요. 이거보다 적은 거래량으로 가요. 이제. 왜냐고요? 물량이 다 뺏겨져 있으니까. 대아티아이요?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에서는 주봉 체크 많이 하셔야 되는데 얘는 이미 여기까지 이미 매물 해소가 끝난 상태에서 거의 그냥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셔야 돼요. 대아티아이는 여기서 그냥 대기 중인 겁니다. 언제든지 내가 여기서 돌파했을 때 이쪽 타겟 놓고 들어 올리겠다. 예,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대기하고 있는데 타겟팅이 여기겠습니까? 그러니까 고작 여기서부터 여기 올리려고 여기서 대기하고 있다고 물량에서 앞쪽에서 1년 넘게 해놓고? 아니에요. 타겟 높게 잡고 있습니다. 기다린 기간만큼 충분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구조로 나오는 게 저는 남북경협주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전략방에서 남북경협주에 대해서 계속 안내를 드리는 거고요. 제가 남북경협주와 이렇게 안내 드리는 것도 어차피 거래량 터진 자리에서 지지받는 형태라면은 우리가 굳이 막 우려할 이유가 있느냐. 그리고 재료 자체가 애초에 날짜 예상이 어려워요. 왜냐하면 트럼프가 어디로 튈지 모르잖아요. 그럼 김정은은 어디로 튈지 압니까? 예측이 어렵죠. 그럼 뭐야? 먼저 들고 있었느냐? 아니면 정말로 모양새 갖추고 뭔가 제스처가 나왔을 때 들어가느냐? 포인트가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먼저 들어가 있을래? 아니면 제스처 나왔을 때 들어갈래? 근데 저는 여러분들께 딱 말씀드리죠. 전략방에서도 말씀드리는 거예요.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기다린 만큼 충분한 보상이 될 만큼 상승폭 보여줍니다. 단순 박스형 움직임에서 굳이 여러분들이만 이걸 대응하려고 하실 필요 없다라고 생각한다. 딱 안내 드렸죠? 아예 딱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요. 저도 전략방에서 이미 안내 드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는 거예요. 똑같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순간적으로 뭐 이런 거 나왔을 때 이거 뭐야? 아, 전혀 신경 쓸 바도 아닌데 이게 자꾸 신경 쓰인다. 근데 막상 내용 보니까 어때요? 그냥 계좌이동이죠. 그러니까 키움창구에서 갑자기 9만 주 가까이를 집어 던졌는데 1분 만에 그거를 신한창구가 매수대기를 걸어놓고 받았다. 1거래량이 110만 주밖에 안 되는데 여기서 이 호가창 진짜 어이가 없는 게 순간적인 저가가 6.66인데요. 저 안에 호가창에서 그 물량이 소화가 됐다. 여러분들 대아티아이 호가창 한번 보세요. 지금 이게 지금 이제 종가 나온 다음에 이제 호가창이잖아요. 여기다 9만 주 던지고 호가 몇 칸 떨어질 것 같으세요? 매수대기가 없는데? 근데 있었네? 그 순간에는? 어떻게 정확히 그 순간에만 매수대기가 있어갖고 그거 받아서 호가창 텅 비어있는 상태에서 다시 제자리로 돌려놨을지. 정말 아무도 신경 쓰지 않고 쳐다보지 않는 종목에서 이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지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 섹터는요, 결과적으로 남북경협주라고 하는 섹터는 올해 하반기에 두 달 정도는 완전히 시장에서 주인공이 돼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이 구간까지 지켜보셨다가 정말 충분히 보상받을 만한 상승폭 나왔을 때 내가 매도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저는 상세한 가입 방식 문자로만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요. 저는 월 9만원, 3개월 24만원대 이렇게밖에 운영 안 해요. 다른 요금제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쪽 송기훈의 전략투자방으로 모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 방에서 송기훈 대표 그냥 따라만 가겠다. 근데 좀 이게 어설픈 움직임에 우리가 막 신경 쓰고 할 게 없어요. 저런 건 신경 쓸 일이 아니에요. 그냥 안에서 들어올리는 애들이 그냥 저렇게 행동했구나. 누군가 관리하고 있구나. 그럼 나는 기다렸다가 재료가 폭발했을 때 선택하겠다. 여러분들 이렇게 판단하셔야 된다고. 근데 이 판단이 솔직히 어렵긴 해요. 자꾸 박스권 위에서 막 이러고 있으면 판단 막 흐려집니다, 사실. 왜냐? 시장 분위기라도 안 좋으면 이게 버텨지는데 요 근래 시장 분위기 좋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 있는 게 맞나? 이렇게 생각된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들 남북경협주 제대로 불붙었을 때 누가 그 상승률 따라오겠습니까? 한번 생각해보면 남북경협주 제대로 불붙으면은 뭐 20% 30% 이런 거 없는 거 아시죠? 제대로 불붙었을 때 누가 따라오겠어요, 그 상승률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반기 내 목표 수익이라는 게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 수익률을 남북경협주가 저는 충분히 이루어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여러분들께서 막 1000% 수익 막 이런 갑자기 너무 높게 잡으신 게 아닌 이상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나 이 정도 계좌 수익 났으면 좋겠어 하는 정도는 남북경협주가 충분히 포인트만 잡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이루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송기훈 대표 그냥 따라만 가겠다 하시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남북경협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